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김두관, 송영길, 윤관석, 이성만 탈당해야 한다. 네, 위기의 돈봉투 민주당. 네, 세계일보에서 전하고 있고요. 친명계 김두관이 송영길, 윤관석, 이성만, 네, 돈봉투 의혹에 연루된 에, 이러한 지금 의원들 탈당을 촉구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내홍을 겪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네, 수사재판 연루 의원 무려 삼십 명, 사법 쓰나미에 민주당이 멘붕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봉투 의혹에 십에서 이십 명이 얽혀 있다라는 거예요. 대기업 로비 수사도 진행 중이고 재판받는 이 매주 법원으로 가고 있고, 친명계는 송영길과 거리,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요. 당과 캠프는 구분해야 한다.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이거는 굉장히 엄정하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뿌리 뽑아놔야 되고, 예, 민심을 돈으로 사려고 하는 행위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민주당 송영길 엄중 조치론 확산, 무책임 부글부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부동산 의혹 출당 조준 지적이 되고 있고, 네, 그래서 안태도 비판 기류, 부메랑이 돌아온 것, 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영길이 형이 많이 처리, 지금 녹, 녹취록이 지금 돌고 있는 거죠. 민주당 돈봉투 수사 가속도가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정근, 강래구, 강화평 등 이미 조사를 했고, 네, 지금 심각한 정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죠. 네, 그래서 돈봉투 나와 상관없다는 송영길의 민주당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 네, 출당 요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사일구인데 오늘이 이게 사일구 정신을 모독하는 민주당 돈봉투다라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친이낙연계도 선제적으로, 선제적으로 송영길 출당이나 제명 조치를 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송영길이 완전히 코너로 몰리는 거죠. 명백하게 이거는 밝혀야 됩니다. 민주비명계 돈봉투 의혹 관련자 에, 탈당, 출당하라. 네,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김두관 원내대표 선거에 도전장을 냈고 여론조사 결과 가장 높은데, 에, 지금 송영길, 윤관석, 이성만 탈당해야 한다라고 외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이 민주당이, 민주당도 그렇고 국힘당도 그렇고 이 진짜 이 돈봉투, 뒷돈 문화, 이게 참 부끄러운 겁니다. 이게 세계에 부끄러운 거예요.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를 처절히 느껴야 되는 거고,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완전히 전 국민들이 에, 관심을 가져서 이 정당 보조금, 그리고 정당의 권력, 그래서 공천권, 그래서 이 정당 공천제가 아닌 국민공천제로 바꾸고 이 정당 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을 모두 폐지해야 함을 계속 외치고 국회의원 특권 특혜를 에, 파괴하는데 국민들이 계속 에, 진정성 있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